오늘은 전 세계 프로파일러들의 연구 대상이 되었던 희대의 도라이 연쇄 살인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힐사이드 교살자란 별명으로 더 알려진 케네스 비앙키인데요. 체포된 후 다중인격장애를 갖고 있다고 주장을 해 많은 수사팀을 혼란에 빠뜨린 놈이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977년 말부터 1978년까지 캘리포니아에서는 여성이 목이 졸려 죽는 연쇄 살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범인은 피해자를 어딘가에서 살해한 뒤 일부러 언덕 위로 시신을 가지고 와서 전시해 놓았고, 언론에서는 놈을 힐사이드 교살자, 즉 언덕 위의 교살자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시신을 언덕에 옮겨 놓은 걸로 보아 범인은 최소 2명 이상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범인이 2명 이상이라는 것 말고는 뚜렷한 단서가 없었고, 그 사이 놈들의 범행은 점점 대담해졌습니다. 목을 졸라 살해하던 놈들은 나중엔 전기고문을 해서 죽이거나 몸에 유리세정제를 주사해 죽이기까지 했으니까요. 힐사이드 교살자를 잡기 위해 모든 수사력이 총동원이 되었고, 압박감을 느꼈는지 한동안 잠잠해졌습니다. 그리고 1979년 1월 워싱턴주에서 아주 비슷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여성 2명이 어떤 집에서 살해된 뒤 언덕 위에 유기된 거죠. 사건 발생 직후 범인을 잡게 되었는데 피해자들이 살해된 집의 경비원이었던 케네스 비앙키였습니다. 그리고 놈이 캘리포니아에서 이주해왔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힐사이드 교살자의 유력 용의자가 된 거죠. 계속된 신문에 케네스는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I either can't remember certain times that I probably think I should, important events, or I remember only parts of things, and I don't know why. I have no idea.
그래서 최면 수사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최면에 걸린 케네스는 아주 의외의 말을 합니다.
Are you Ken?
Do I look like Ken?
최면에 걸리자 케네스가 아닌 다른 인격 스티브가 등장한 거죠. 스티브는 아주 거칠고 사나운 사람이었습니다.
You want to play games? I'll play games. You want to talk to me? You talk to me. You're lucky I'm talking to you.
스티브는 순순히 자신의 범행을 인정했고요. 그는 자신의 사촌과 LA에서만 10명의 여성을 죽였다고 이야기합니다.
It wasn't wrong. Why is it wrong to get rid of some?
케네스의 변호사는 다중인격 장애로 인한 심신상실 상태에서 행한 범죄이므로 무죄라는 주장을 펼칩니다. 케네스는 벌을 받지 않고 정신병원에서 치료를 받게 될 가능성이 커진 거죠. 언젠가는 사회로 다시 나오게 될 가능성도 있었고요. 하지만 이 사건을 살펴보던 한 형사가 아주 미묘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스티브의 인격인 상태에서 신문을 받던 놈이 스티브를 내가 아닌 그라고 부른 거죠. 경찰은 수상함을 느꼈고 다시 한번 전문가에게 케네스의 상태를 진단받습니다. 전문가는 케네스와 면담을 하던 도중 상황을 조금 더 유리하게 만들 수 있는 힌트를 줍니다.
His interests would be best served if he brought out an extra personality, because every multiple typically has three or more.
그 말을 들은 다음 날 케네스는 세 번째 인격을 불러옵니다.
What is your name?
게다가 케네스는 과거에 어떤 남자의 심리학 학위를 도용해 위조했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My middle name is Stephen.
케네스는 단 한 번도 최면에 걸린 적이 없었고 다중인격자도 아닌 단순한 연쇄살인마였던 겁니다. 거의 성공할 뻔한 그의 거짓 자백은 모두 드러났고 그제서야 케네스는 형량 거래를 위해 공범이었던 사촌의 범행과 그때까지 저지른 모든 일에 대해 털어놓았습니다. 최소 12명의 여성을 살해한 놈은 가석방이 가능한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2025년에 가석방 신청 기회가 주어지죠.